자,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민투브에요. 제가 오늘 이렇게 영상을 키게 된 이유는 블리자드 앱에 제 채널 영상이 이렇게 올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정말로 기쁘고 감사한 마음에 이렇게 영상으로라도 남겨야겠다라는 생각에 이렇게 영상을 키게 되었는데요. 여기 블리자드 앱에 이렇게 로그인을 하시고 오버워치란에 들어와 보시면 여기 모이라로 게임 터트리는 법, 포지셔닝 운영법 해서 올라가 있어요. 저는 블리자드 측에 딱히 의뢰를 한건 없었는데 제 채널을 블리자드 쪽에서 정말로 주의 깊게 보고 있었나 봐요 그래서 제 채널 영상을 그것도 미라지 님 거의 대기업이죠 <laughs> 대기업 미라지 님 옆에 이렇게 올려 주셨는데 이렇게 올라온 거를 보자마자 제가 딱 문득 든 생각이 정말로 제 채널을 좋아해 주시고 이렇게 찾아와 주시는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첫 번째로 정말 감사하다는 말을 꼭 전하고 싶더라고요 정말 진심으로 제 채널 많이 사랑해주시고 많이 찾아와서 응원의 댓글까지 남겨주시는 분들 정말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제 채널의 목표에 맞게 오버워치 매니아층과 초보층의 격차를 줄이는데 크게 힘을 쓰도록 할게요. 정말 앞으로도 민투브 채널 많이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앞으로도 유익한 영상들 많이많이 많이 들고 올 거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영상을 지금 이렇게 끝내버리면 많이 아쉽잖아요. 그래서 마지막 부분에는 제 여러가지 영웅들의 매드무비를 간략하게 다루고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자, 그럼 영상 같이 보러 가시죠. Open Eye. through the waves cut kind of through me hypnotized